안녕 왓챠피디아. 저는 한란 개봉을 기념으로 인사드리게 된 배우 김향기입니다. 이제부터 제가 애정하는 별 다섯 개 영화 다섯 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 겨울 시즌에 생각나는 영화들로 준비를 해보았고요. 첫 번째 영화는 아멜리에입니다. 제가 어떤 그 색감이나 <laughs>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 색감이 너무 제 시각을 자극해서 아름답게 느껴졌고, 여주인공 이름이 오드리거든요. 근데 그 이름과 너무 잘 어울리게 사랑스러운 느낌이 묻어나는 배우의 모습이 잘 담긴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, 어른들의 동화라고 해야 할까? 눅눅한 느낌도 함께 담겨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부분들이 되게 오묘하면서도 매력 있는 작품으로 다가와서 선정을 했습니다. 길버트 그레이프는 사랑과 책임을 분리할 수 있을까? 이런 질문이 좀 떠올랐던 영화이기도 하고, 무엇보다 조니 뎁과 디카프리오의 리즈 시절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라서 선정을 했습니다. 프린스 앤 프린세스 그림자로 구성된 애니메이션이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어른들도 아이들도 좀 매료시킬 수 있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고, 눈 올 때 하얗게 눈이 쌓였을 때 이 영화를 혼자 이렇게 딱 틀어놓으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, 바이센테니얼맨은 에이아이에 대한 얘기를 일단 담고 있고, 가끔씩 제가 아 너무 감성이 사라지고 있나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, 기계적으로 상황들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쓰고 이런 것들이 적어지고 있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, 인간과 에이아이의 경계가 감성과 감정까지 넘나들면서 인간적인 면이 어떻게 내 안에서 표현되고 또 기계는 어떻게 나의 인간적인 면을 다시 건드리는가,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되게 많은 에스에프지만 감성을 건드리는 부분이 매력적인 작품인 것 같아서 선정을 했습니다. 매기스 플랜은 여주인공이 제가 너무 <laughs> 좋아하는 성격이고 생기 넘친다고 해야 하나? 어떻게 보면 좀 철이 없어 보이기도 해요. 근데 사실 그게 마냥 철이 없기보다는 내 삶을 그래도 책임지겠다라는 마음이 강해서 나오는 그런 행동들이 특이하지만 당찬 모습이 저는 보기 좋다고 생각을 했고, 사실 상황적으로만 보면 이게 무슨 상황이지? 싶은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자극적이게 그리지 않고 다양한 관점에서 이뤄지는 부분들을 유쾌하게 표현해낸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좋아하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의 별 다섯 개 영화는 왓챠피디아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화 한란은 십일월 이십육일 날 개봉하니까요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